이백십 쪽에 보시면 거기 의의가 나와 있고요. 거기 부동산 고유 번호라는 게 있는데 별건 아니고요. 시험에도 잘 안 나오는 부분인데 어, 등기, 거기 이 고유 번호는 열, 보통은 열네 자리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열네 자리 숫자. 처음 열네 자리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맨 앞에 네 자리, 그 다음에 네 자리, 여섯 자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여섯 자, 열네 자리 수로 앞에 네 자리, 숫자 네 개, 그 다음에 다시 네 자리, 다시 표시 여섯 자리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맨 앞에 네 자리 숫자는 관할 등기소 코드 번호예요. 관할 등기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등기소마다 코드 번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뭐 시험과 관련이 없으니까 그냥 말로만 설명할게요. 앞에 네 자리는 관할 등기소 코드 번호고요. 그 다음 네 자리는 예전에 등기부가 종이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걸 보관철식 등기부, 카드식 등기부라고 했는데요. 이걸 전산 등기부로 바뀌었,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이 전산, 전산 등기부로 바꿨으니까 종이로 된 등기부의 내용을 전산 등기부에 옮겨 적어야 되겠죠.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어, 전산 이기한 연도입니다. 두 번째 네 자리는 전산 이기 연도고요. 마지막 여섯 자리는 전산 이기 순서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여섯 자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네 자리는, 어, 가, 관할 등기소 코드 번호, 두 번째 네, 네 자리는 전산 이기 연도, 마지막 여섯 자리는 전산 이기 순서예요. 이기라는 것은 옮겨서 적었다는 뜻이에요. 네, 뭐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굳이 출제가 된다면 거기 니은 하나 기억하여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니은 하나. 구분 건물에 대해서는 전유 부분마다 고유 번호가 부여되어 있다는 겁니다. 구분 건물마다 고유 번호가 부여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기 순서가 여섯 자리라고 그랬죠. 이 구분 건물도 이기한 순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될 테고, 종류를 보시면 두 가지 등기부가 있다고 그랬죠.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 두 가지 등기부가 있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을 좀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물론 뒤에 지금 암기, 지금 보시면 암기해야 되는 것이고 뒤에서는 하나씩 나오게 돼요. 그러면 암기해 두셔도 좋을 테고, 뭐 나중에 암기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은 체크만 해 놓으십니다. 동글뱅이 이 번도. 이건 뭐냐면 원래는 등기부에 기록해야 될 내용인데 등기부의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별개의 장부로 만든 겁니다. 이게. 그래서 거기 보시면 도면 편철장, 신탁원부 편철장, 공동담보 목록 편철장, 매매 목록 이런 것들은 원래 등기부에 기록해야 될 내용인데 여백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별도의 장부로 만든 거. 그러면 원래 등기부에 기록해야 될 내용이니까 등기부와 같은 효력이 있겠죠. 따라서 강의의 등기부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폐쇄 등기부는 옛날에 등기부였던 거. 한 번 등기부면 영원한 등기부예요. 그래서 이것도 넓게 보면 등기부라고 부릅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 한번 눈으로 훑어보시고요. 물론 나중에는 암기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등기부의 편성 나와 있는데 등기부의 편성. 거기 보시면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주의, 물적 편성주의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이거 지난 시간에 했습니까? 이런 거 했습니까? 갑이라는 분이 젊어서 아주 열심히 일해갖고 압구정동에 사십 평 아파트 한 채 갖고 있고요. 강남에 십오 층짜리 빌딩 하나 있고 세종시에 택지 삼만 평 가지고 있습니다. 했나요? 네. 사람을 기준으로 등기부가 편성이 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인적 편성주의. 그러면 등기부가 몇 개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 그렇죠. 물건을 기준으로 등기부를 편성한다면 물적 편성주의. 그러면 등기부가 몇 개가 존재합니까? 세 개. 이게 물적 편성주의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물적 편성주의는 부동산 개수만큼 등기부가 존재하죠. 따라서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의 원칙이라고 부를 겁니다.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의 원칙. 우리 부동산 등기법 제십오 조 본문에서는 한 필의, 한 필의 토지, 한 동의 건물마다 등기기록 하나씩 둔다라는 규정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을 기록지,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의 원칙을 채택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둘째 줄 보시면 일 부동산 일 등기기록주의, 그 밑에 보시면 물적 편성주의, 이런 것들은 암기가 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구분 건물 거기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요. 대단히 중요하죠. 이것 좀 보겠습니다. 물론 지난 시간에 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지난 시간에 자이 아파트라고 했나요? 래미안 아파트라고 했나요? 그러면 오늘은 래미안으로 가겠습니다. 변화를 주기 위해서 래미안 아파트 천일 동 했던 건지만 워낙 이게 나중에 어렵, 어렵게 출제가 되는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토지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지. 그렇죠. 여기는 백일 호. 안 보여, 안 보이세요? 안 보셔도 돼요. 지난해 했으니까. 네, 뭐 똑같은 거 하는 건데요. 뭐. 보시면 이 천일동 한 동, 한 동의 건물인 천일동이 아홉 개로 구분되어 있죠. 따라서 이 구분된 하나를 구분 건물. 기억나시죠? 하나를 얘기할 땐 구분 건물. 구분 건물의 소유권을 구분 소유권이라고 얘기할 테고, 구분 소유권을 가진 자를 구분 소유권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 구분 소유권자가 구분 건물을 소유할 때는 반드시 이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됩니다. 이를 대지 사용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도 설명할 게 굉장히 많은데요. 아직 그 민사특별법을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그걸 안 하셔서 아직 좀 많은 내용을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이 구분건물 소유자는 대지사용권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 이 대지사용권은 백일 호 소유자부터 삼백삼 호 소유자가 다 같이 갖고 있겠죠. 따라서 비율 형태로 존재할 테고, 이 비율은 구분건물 면적 비율로 결정이 된다. 오엑스, X. 전유 부분 면적 비율로 결정이 되고, 전유 부분 면적 비율은 토지 등기부에 기록이 되겠습니까? 건물 등기부에 기록이 된다고 했습니까? 대지 사용권은 토지 등기부에 기록이 됩니까? 건물 등기부에 기록이 됩니까? 토지 등기부. 왜요? 토지에 대한 권리니까 당연히 토지 등기부에 기록이 될 겁니다. 대지 사용권이 될 수 있는 권리는 토지 소유권, 토지 지상권, 토지 전세권, 토지 임차권. 요 네 개가 등기법에서 인정하는 대지사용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토지 등기부에 등기가 될 겁니다. 또한 이 건물은 분해를 해보면 둘로 구분이 된다고 했죠. 첫 번째 전유 부분과 두 번째 공용 부분 둘로 구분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전유 부분은 구분 소유권자가 전적으로 소유하는 부분, 전유 부분이라고 얘기했죠. 구분 건물과의 개념의 차이가 있다고 그랬죠. 우리 책에는 구분 건물과 전유 부분을 같은 뜻으로 쓰셨는데요. 아니에요. 완전히 의미가 다릅니다. 이 구분 건물은 공용 부분이 포함된 개념. 그렇죠. 전유 부분은 공용 부분이 빠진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이 전유 부분은 여기 보시면 현관문 열고 안에 들어갔을 때가 전유 부분이라고 했죠. 그러면 현관문 열고 안에 들어갔을 때 면적이 딱 정해져 있습니까? 면적이 정해져 있으니까 면적을 기록해야 될 표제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전유 부분은 표제부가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백일 호부터 삼백삼 호까지 아홉 개의 구분 건물은 표, 전유 부분, 전유 부분별로 면적을 기록하는 표제부가 존재합니다. 다 표제부가 존재할 겁니다. 소유자가 별도로 있습니까? 있죠. 따라서 갑구도 존재할 겁니다. 을구 존재할 수 있습니까? 네. 을구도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백일 호부터 삼백삼 호까지는 전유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표제부, 갑구, 을구가 존재합니다. 백일 호부터 삼백삼 호까지 전유 부분에 대해서 표제부, 갑구, 을구가 다 존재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공용 부분은 둘로 나눠진다고 했죠. 어떻게 나눠진다고 했습니까? 네? 구조 자체가, 구조 자체가 공동으로 사용하게끔 만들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를 구조상 공용 부분이라고 불러요. 구조 자체가 공동으로 사용하게끔 만들어진 부분, 즉 백일 호 소유자부터 삼백삼 호 소유자가 구조적으로 공동으로 사용하게끔 만들어진 부분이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구조 자체가 공동으로 사용하게끔 만들어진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구조상 공용 부분은 삼백삼 호 소유자만이 사용할 수 있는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가 따로 정해져 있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따라서 면적이 특정됩니까? 특정되지 않습니다. 면적이 특정되지 않으니까 면적을 기록해야 될 표제부는 존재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죠.